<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마블 슈퍼워 일사공 더블유입니다. 제가 취미로 하는 게임이고 유튜버이기 때문에 가끔씩 개소리나 와이프 소리가 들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티비 소리가 한 번씩 들릴 수도 있으니 불편하신 분들은 나가주셔도 좋습니다. 이번 시간은 저는 미드 캐릭터 아이스맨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같은 경우에는 프로 장비 빌드에 사이안 첫 번째 있죠. 이분의 빌드를 이용해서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개소리나 뉴스 소리, 티비 소리, 사람 소리 들릴 수가 있습니다. 불편하신 분들은 나가주셔도 좋습니다. 상대편 정글러는 퀵실버, 그리고 미드 캐릭터는 매그니토로 예상이 됩니다. 저는 신발을 먼저 가져왔습니다. 투시부츠, 재사용 대기 시간을 줄여주는 부츠입니다. 아, 지금은 제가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커피 넘기는 소리도 들릴 수도 있습니다. 먹방 방송 아닙니다. 컨셉이 약간 무뚝뚝한 컨셉이라 불편하신 분들 나가주셔도 좋습니다. 미드의 매그니토 같은 경우에는 저도 처음 상대를 해보는데 뭐 사 렙 공 찍어보기 전까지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강력한 캐릭터 아닙니다. 일스 그리고 이스 한번 써주고, 적도 피가 얼마 없죠. 저도 얼마 없습니다. 저희 편 블랙팬서가 제 쪽 근처에 있는데 음, 이거 잘하면은 딸 수 있습니다. 이스 쓰고 저는 필 채우고, 그 다음 일스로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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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팬서 빨리 가. 옳지, 그렇지. 블랙팬서하고 제가 합심해서 미드 캐릭터 매그니토 제거했습니다. 상대편 퀵실버 잠시 얼굴 비춰주러 왔죠. 현재 별로 겁 안 납니다.
제가 즉 매그니토 바로 땄죠. 궁 나오자마자 궁 쓰고 이스 쓰고 일스 쓰고 바로 죽습니다. 원컴 돌리니까 죽어버리니까 저 퀵실버 같은 경우에는 어 가만 보니까 저한테 레드블루 다 들어왔죠. 어, 레드, 음, 레드블루 다 들어왔습니다. 매그니토가 지금 top에 잠시 얼굴 비쳤죠. 퀵실버 이거 뭐해? 또 죽으려고? 저 궁 있습니다. <laughs> 아, 또 잡았네. 이거 개그치가 너무 겠네요. 적 매그니토도 죽고 뭐 미드 저 혼자 뭐 그냥 다 슬로우 타임입니다. 저희 top도 지금 엑시큐셔너가 너무 잘하고 있네요. 이 킬에 영 데스. 우리 편 그루트 이 킬에 영 데스 저 서포트인데 게임이 십 킬에 영 데스 많이 기울었습니다. 궁 쿨타임 칠 초 남았습니다. 봇에 로밍 잠시 갔다 오겠습니다. 이스 쓰고 일스 쓰면 손쉽게 맞고, 그리고 궁으로 적 둘을 갑자기 다 묶어버리겠습니다. 평타 평타. 자, 그리고 순간이동으로 빠져나오고, 멘티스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안 죽은 게 신기하네요. 한 대만 치면 됐는데 제가 피가 없으니까 매그니토가 분명 저를 죽이러 오려고 할 겁니다. 그래도 저는 집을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블랙팬서 밑으로 지금 진입하고 있죠. 그러면 제가 어그로를 빨리 끌어주고 킬은 내꺼. 퀵실버 왔습니다. 조금만 더 무리해봐. 내가 궁으로 묶어버리겠어. 좋아, 우리 편 그루트와 저 그리고 블랙팬서가 합심해서 잡았죠. 저는 현재 오 킬에 영 데스 일 어시. 게임 쉽습니다. 저 호크아이도 무리해서 싸우고 또 저한테 죽고. 미드 캐릭터
Let's cool things off a little.
아이스맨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서포트로도 활용이 되는데, 이 캐릭터가 이스가 하늘에서 얼음이 딱 떨어지거든요. 그걸로 맞고 또 데미지도 넣고 일로 스킬로 올려주고, 그리고 궁으로도 올려주고 굉장합니다. 저는 상대편이 아이스, 아이스맨이면은 아, 급한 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준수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지금 퀵실버 아무리 빨라도 제가 얼려버리니까 뭐 힘을 못 쓰고 바로 죽었죠. 빨라봤자입니다. 그냥 얼음으로 얼가보면 지가 어떻게 도망가겠어. 지금 그루트도 <laughs> 궁까지 쓰고 저도 이스 일스로 얼려버리고 그냥 씨씨기 지옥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도 아이스맨 한번 해보십시오. 사실 스칼렛 위치 같은 어줍지, 어줍지 않은 캐릭터는 이런 아이스맨 만나면 그냥 죽습니다. 위에 토르, 아, 헐크 죽여버려야죠. 매그니토. 아마 적 매그니토는 다시는 저 캐릭터 하기 싫을 겁니다. 이 정도로 개 발리고 나면 졌을 때 그 캐릭터는 정말 하기 싫죠. 보쪽에 헐크랑
You're not dressed for this cold.
호크아이가 있죠. 제가 피가 없으니까 헐크 저를 죽이려고 지금 달려들려고 합니다. 보셨습니까? 일스 스킬 쓰면서 수-, 순간이동, 그러니까 점멸 누르니까 그래도 스킬이 나갑니다. 굉장한 캐릭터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 무리해서 그냥 들어가 봤습니다. 아니, 적들한테서 지금 항복이 안 나오는 게 신기하네요. 지금 엑시큐셔너도 지금 오 킬에 영 데스 정말 잘 컸고, 우리 블랙팬서도 육 킬에 일 데스. 저게 지금 아이템 잘 맞춰진 분들이 어, 그래도 아이템은 좀 잘 맞췄네요. 골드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집니다, 현재. 이 게임은 롤이나 펜타스톰과는 다르게 손쉽게 적과 우리 편의 골드 차가 얼만큼 벌어졌나 총괄해서 나오진 않아요. 그래도 확연하게 느껴집니다. 이십칠 킬에 오 데스. 헐크는 잡기, 혼자서 잡기 쉽지 않은데 그래도 제가 무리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헐크 피가 얼마 없죠? 도망가네요. 적 총 세 명이 지금 달려듭니다. 템 아크 원자로 나왔고, 아이스맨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진짜.
Put 'em on ice.
딜이 이렇게 잘 나오니까 게임을 질래야 질 수가 없습니다. 적편 올려주고 평타 집어넣으면서 또 죽이고 쉽죠.
Careful, you might catch a chill.
적 매그니토가 아예 그냥 이제 정신을 놨네요. <laughs> 아, 아이스맨 이게 너무 좋아서 이거는 진짜 나중에 너프 한번 당하겠는데. 어, 어 몰랐는데 우리 편 그루트, 그루트 초대 스킨 받았습니다. 저 스킨 초대하면은 받을 수 있는 스킨이에요. 손쉽게 아이스맨 미드로 랭크전 승리를 거두었고, 다음번에 더 좋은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사공 더블유 마블 슈퍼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